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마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계명들을 당부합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도록 신신당부합니다. 그것이 신명기 말씀입니다. 그들이 지켜야 될 여러 말씀들을 쭉 당부했어요. 그리고 신명기 이십칠 장에 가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해야 할 일 한 가지를 명령하는데요. 에발산에 큰 돌들을 세우고 거기에 석회를 바르라고 하십니다. 당시의 사회에서 중요한 글을 후대에 대대로 남길 필요가 있을 때 이렇게 했어요. 돌을 세워서 비석이죠. 거기에 석회를 바르고 글을 새겨서 남기도록 했어요. 에발산에 돌을 여러 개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거기에 율법의 모든 말씀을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는 반으로 나뉘어서 절반은 그리심산에, 절반은 에발산에 갑니다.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이 선언됩니다. 에발산에서는 저주가 선언되죠. 그 그리심산과 에발산은 세겜이라는 도시의 북쪽과 남쪽에 있는 산입니다. 그곳에서 이제 레위 사람들이 큰 소리로 외치는데요. 백성들이 어떠한 어떠한 죄를 지으면 저주를 받게 된다라고 선포해요. 그러면 모든 백성들은 아멘 하고 외쳐야 됩니다. 그 부분의 마지막 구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신명기 이십칠 장 이십육 절 말씀인데요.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자, 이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고 선포했고요. 모든 백성들도 아멘 하고 화답했습니다. 근데 이 구절이요, 번역이 좀 약하게 돼 있어요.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하나라도 라는 말이 빠졌어요. 하나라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 그리고 항상이라는 의미도 빠졌어요. 그러니까 이 기록된 모든 율법을 항상 하나라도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이거 좀 무섭고 가혹하게 느껴지시나요? 이 법이란 게 원래 그래요. 이거 뭐 지켜도 좋고 안 지키면 어쩔 수 없고 그건 법이 아니죠. 뭐 어떤 법은 내 마음에 드니까 지키고 마음에 안 드는 법은 안 지켜도 되고, 이건 법이 아닙니다. 법은 모두 반드시 지켜져야 됩니다. 그리고 지키지 않으면 처벌을 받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어요. 그러면 이제 마땅히 하나님 나라의 법을 지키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율법이 주어졌어요. 신명기 이십칠 장 뒤에 이십팔 장으로 가면 복과 저주가 선언됩니다. 하나님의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어떠한 복을 주실지 자세히 적혀 있어요. 그리고 그 뒤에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어떤 벌을 받게 될지 순서대로 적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두 가지 길이 주어졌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길과 순종하지 않는 길입니다. 순종하면 복, 불순종하면 벌을 받습니다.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순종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 신명기 이십팔 장에 기록된 저주의 말씀들이 이스라엘 역사에서 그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불순종의 길을 더 이상 걷지 말라고 아무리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얼르고 달래고 타일르고 겁을 주고 막 혼을 내도 도무지 듣지 않았어요. 인간은 율법을 도저히 지킬 수가 없는 존재라는 게 증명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첫 구절인 이 십 절 말씀을 보시죠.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아까 찾아봤던 그 신명기 이십칠 장 이십육 절 말씀이 여기 인용되었죠. 근데 아까 신명기 말씀에서는 제가 아까 의미가 빠졌다고 했던 그것들이 여기 들어와 있네요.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다. 말씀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는 거, 이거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인간은 저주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여전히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힘을 씁니다. 이 구약 성경의 율법에는 하라고 하는 율법이 이백사십팔 개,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삼백육십오 개가 있습니다. 총 육백십삼 가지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육백십삼 가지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일평생을 겁니다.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을 실생활에 적용하기 위한 세부 조항들을 만들어요. 수천 가지의 조항들을 만들어서 그것을 지키려고 힘씁니다. 이게 바리새인이라고 하면 예수님께서 워낙에 이 사람들을 비판하셔가지고 바리새인, 부패한 사람들, 뭐 위선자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실제로 바리새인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함부로 그런 말 하기가 힘들어요. 십일조를 지키는데 텃밭에서 나온 작물까지도 전부 십일조를 철저히 구별합니다. 안식일에는 정말 아무 일도 안 합니다. 음식조차 안 해요. 엘리베이터 버튼조차 안 누릅니다. 하루에 세 번씩 정확한 시간에 기도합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은 꼭 금식합니다. 성경 암송이요. 모세 오경 정도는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다 외웁니다. 기본이에요. 이렇게 철저하게 말씀을 지켜도 소용이 없어요. 율법은 이 모든 계명을 하나도 빠짐없이 항상 지켜야 하기 때문이죠. 육백십삼 가지의 계명이 있다 그랬는데 율법을 정말 철저하게 평생 지키는 바리새인들이 이백삼십 개 정도를 지킬 수 있대요. 그러니까 아무리 율법을 철저히 지키려고 평생을 노력해도 사백 개 정도의 율법은 어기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의 행위로는 오늘 말씀처럼 저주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십일 절이 이렇게 말씀하죠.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자, 율법으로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의롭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의롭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라고 인정받는 것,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진다는 것, 구원을 받고 천국 백성이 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율법으로는 이렇게 의롭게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게 될 수 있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나오는 말씀을 인용했죠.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자, 살리라 라는 말씀이 또 한 번 나왔어요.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모두 살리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두 가지 삶의 방식이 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삶, 율법을 행하는 삶입니다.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이 말씀도 사실 구약에서 가져온 말씀이에요. 레위기 십팔 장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했어요. 그럼 살리라는 말이 단순히 살아간다라는 말이 아니겠죠. 생명을 얻게 된다, 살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율법을 평생 하나도 빠짐없이 다 지키면 생명을 얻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근데 안타깝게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으로는 우리가 그런 존재라는 걸 깨달을 뿐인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믿음으로 사는 삶이 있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믿음을 통해 의롭다고 인정을 받습니다. 믿음을 통해 그래서 생명을 얻게 됩니다. 믿음으로 사는 삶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끌게 되는데요. 십삼 절 이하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저주를 받으셨다는 겁니다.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습니다. 속량, 노예를 값을 치르고 구해낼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율법을 지키지 못해서 저주 아래에 있던 우리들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님께서 목숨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구원해내셨다는 거예요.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그랬어요. 이 말씀은 신명기 이십일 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사람이 죽을 죄를 범하면, 죽을 만한 죄를 범하면 돌로 쳐서 사형을 시키고 그 시체를 나무에 매달아 놓게 했습니다. 이런 죄를 지으면 이렇게 죽임을 당하게 된다라는 걸 본보기로 보여주는 것인데, 대신에 그 시체를 밤새도록 매달아 두면 안 돼요. 죽은 그날에 무덤에 장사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오는 구절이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 이렇게 기록됩니다. 저주를 받았다는 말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나무에 달리는 것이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게 아니라 이 사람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이라는 표시로 그를 나무에 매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 저주받은 존재죠. 율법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받아야 될 그 저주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받으셨어요. 내가 받아야 될 그 죄의 대가 저주를 예수님께서 대신 치르신 것이죠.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두 가지 복을 십사 절이 설명하는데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자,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 아브라함의 복이 무엇인지 살펴봤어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 아브라함의 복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값을 다 치르셨다는 것을 믿으면 의롭다고 인정받습니다. 이것이 율법을 지키지 않는 우리 같은 이방인에게도 임하게 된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복이고요. 또한 믿음으로 성령의 약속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성령께서 이제 우리 안에 함께 사십니다. 그 성령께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시는 거예요. 자, 지금요, 사도 바울이 이 율법과 믿음을 비교하고 있어요. 율법과 믿음의 관계는 갈라디아서에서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앞으로도 바울은 계속 이 주제를 자세하게 다룰 텐데요. 율법과 믿음의 관계를 설명하기 위해서 한 가지 예를 듭니다. 그것이 십오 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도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사람의 예라는 것은 우리 일상생활에서의 예를 하나 들어보겠다는 거예요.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한다. 사람의 언약이라고 했는데 이 사람 사이에 맺는 약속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또 죽기 전에 남기는 유언이라는 뜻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유언장을 쓰고 변호사 공증까지 마친 거예요. 혹은 어떤 계약서를 쓰고 변호사 공증을 받았어요. 그러면 그 문서는 누군가가 함부로 취소해버리거나 그 내용을 변경하고 추가할 수가 없죠. 당연한 얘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은 어떻겠냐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이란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을 말합니다. 지난 시간에 그 갈라디아서 삼 장 육 절에서 이런 말씀이 있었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기셨어요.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 성경에서 처음 등장하는 부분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뭘 믿었죠? 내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겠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본문 십육 절이 말씀하는데요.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이게 무슨 말씀인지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봐야 돼요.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 보니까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거예요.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다. 근데 히브리어는 단수하고 복수를 정확하게 씁니다. 여기서 자손이라고 했어요. 자손은 단수예요. 단 한 명의 자식을 말하는 거예요. 만약에 복수면 자손들이라고 해야 맞아요. 자, 그 단 한 명의 자손이 별과 같이 많아지게 될 것입니다. 근데 이 창세기에서는 이 말씀을 아브라함의 그 한 명의 약속의 자손 이삭을 가리키는 말씀으로 받아들였어요. 근데 오늘 갈라디아서에서 바울이 이것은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것이 정확하게 의미가 적용되려면 한 군데 더 봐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또 한 군데 찾아보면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요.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자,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이후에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의 말씀이에요. 여기서도 저 파란색으로 쓰여진 네 씨라는 단어가 세 번 등장하는데 역시 단수입니다. 씨들이 아니라 씨예요. 내 자손들이 이런 복을 받게 될 것이가 아니라 여기서도 단 한 명의 자손을 가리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아브라함의 그 자손 중에서 대적의 성문을 차지한 그 한 명의 자손, 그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된 그 자손이 누굽니까? 이삭이 그렇게 됐나요? 아니죠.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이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진 겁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는 것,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와 부활로 사탄의 권세를 이기신 것, 천하 만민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복을 받게 되는 것을 지금 약속해 주신 거예요. 오늘 본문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자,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하는 약속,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한다. 사백삼십 년이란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한 그 기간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때부터 정확히 사백삼십 년 뒤를 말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아브라함 다 지나서 그 애굽의 노예 생활 뒤에 출애굽 위에 생긴 그 율법이 먼저 주어졌던 그 약속을 헛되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 먼저 주어진 하나님께 공증받은 그 약속이야. 율법보다 우리를 의롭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먼저 있었다는 거죠. 마지막 십팔 절에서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리라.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유업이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복, 그것이 율법에서 난 것이냐 약속에게서 난 것이냐. 하나님의 약속으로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 분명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이 십팔 절까지 살펴봤는데 좀 딱딱하게 느껴지고 좀 기초적인 것 같은 말씀을 듣고 계셨는데, 이것은요, 나의 신앙의 기초를 어디에 두느냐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근데 신앙의 기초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나의 신앙생활의 모습, 그리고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바른 믿음을 가졌느냐 아니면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의 문제예요. 율법으로 살아가는 삶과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비교하고 있어요. 이것은 나의 행위를 의지하는 삶과 예수님의 행하신 일을 의지하는 삶, 나의 공로를 의지하는 삶과 은혜를 의지하는 삶의 차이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었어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로 결단했죠. 그러면 이제 신앙생활 열심히 해야죠. 주일 예배만 참석하다가 목장 모임에도 나오기 시작하고 수요 기도에도 이렇게 나오고 새벽 기도에도 나오시고 뭐 예배에 열심을 내야죠. 봉사도 열심히 해야 됩니다. 뭐 주방 봉사도 하고 주차 봉사도 하고요. 교사로도 섬기고 목자로도 섬기고 뭐 받은 은사에 따라서 열심히 섬겨야죠. 뭐 십일조도 헌금 생활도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자꾸 신앙생활 열심히 하다 보면 착각을 하게 될 수 있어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것처럼 착각하게 됩니다. 반대로 이 봉사에, 기도에, 예배에 열심을 내지 못하면 내 구원에도 문제가 생길 것처럼 착각하게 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죠. 제 아들이 있어요. 제 아들을 저희 집에서 먹이고 입히고 공부시키고 학원도 보냅니다. 이유가 뭐죠?
제 사랑하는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제 아들이니까 제 말을 잘 들어야 돼요. 매일 공부도 해야 되고 방 정리도 해야 되고요. 이게 말 안 들으면 혼나기도 하죠. 그래서 제 아이가 제 말을 잘 들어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부모이기 때문이죠. 자, 나를 낳으시고 나를 사랑하고 나를 기르시고 돌보시는 부모이기 때문입니다. 이걸 잊어서는 안 돼요. 근데 만약에 아이가 내가 만약 아빠 말을 듣지 않으면 아빠가 더 이상 나를 사랑하지 않으실 거야. 내가 공부 열심히 안 하고 뭐 시험 봤는데 빵점 맞아오고 방 정리 제대로 안 하면 나를 집에서 쫓아내실지도 몰라. 호적에서 파실지도 몰라. 이런 마음으로 부모의 말을 듣는다면 그 아이의 마음이 건강할까요? 겉보기엔 그 아이의 행동이 굉장히 착한 아이 같겠지만 마음속은 불안에 떨며 살아가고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셨어요. 아무런 조건 없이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의롭다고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 주셨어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값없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요, 약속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 삼아 주셨으니까, 사랑받았으니 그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죠. 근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날 벌하실 거야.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 하지 않으면 나 천국 못 갈지도 몰라. 이런 마음으로 신앙생활 한다면 그게 건강한 신앙생활일까요? 겉으로 보기에는 저 사람은 참 믿음이 좋아 라고 평가받을지 모르지만 그 사람의 마음속을 들여다봤을 때 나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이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내 죄를 다 용서해 주셨다는 그 믿음이 있을까요? 그러면 그는 과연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 문제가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어떠한 행위로도, 우리가 아무리 신앙생활에 열심을 내도 그것으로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착하게 살고 교회 열심히 나오고 성경 엄청 열심히 보고 기도 몇 시간씩 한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다 용서하셨다는 것을 믿는 믿음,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은혜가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자주 바뀝니까? 우리가 얼마나 유혹에 취약합니까? 우리의 행동은요, 결코 믿을만하지 못하잖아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나의 어떠한 뭐 선한 행동, 죄짓지 않게 힘쓰는 그 모습들, 이게 내 신앙의 기초가 되면 그게 무너질 때마다 우리의 신앙도 같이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영원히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말씀, 나의 과거, 현재, 미래의 죄값을 모두 치르신 그 십자가의 공로, 그것을 믿는 자를 의롭다고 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 거기에 우리의 신앙의 기초 뿌리를 내려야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의 신앙생활에 기쁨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벌 받을까봐 무서워서 벌벌 떨면서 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정말 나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그 은혜에 기뻐하며 감사하면서 하는 신앙생활이 될 것입니다. 말씀에 의해서 계속 통제된 그런 갑갑한 삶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자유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불안한 마음은 떠나가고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불평과 불만은 사라지고 감사만 넘치게 될 것입니다. 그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 예배와 봉사의 자리마다 생명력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우리 기도할 때에요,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붙들고 기도합시다.